자, 일 배틀 신재동 선수 대 박병주 선수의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자, 지금 말씀, 자, 지금 말씀.
와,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신재동 선수의 승리! 와! 자, 연승으로 올라온 신재동 선수 대 김정수 선수 경기 시작했습니다.
예, 지금 아까 말했습니다. 국민대의 그 신재동 선수는 지금 십구 전에 저, 아, 노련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국민대에서 아마 첫 번부터 가장 노련한 선수를 내서 지금 강하게 몰아붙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올해 성적이 좋기를 바라는 감독님의 전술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아, 홍 선수, 김정수 선수에게 잡고차기, 네, 경고가 들어갔습니다.
야,
경고가 세 개가 주어지면 자동 패하는 룰이 있기 때문에 경고도 조절을 하셔야 되세요.
예, 발로 찰 때 상대를 잡고 차면 부상이 크기 때문에 잡고 차는 것은 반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긴 다리를 이용해서 지금 짧은,
자, 자, 미끼제동! 아.
예.
자, 신재동 선수 대 김정수 선수 경기 다시 재개됐습니다. 김정수 선수가 계속 신재동 선수의 심기를 살짝살짝 건드리고 있어요. 아, 또, 자, 아랫발질을 세게 했는데요. 물러거라가 선언했습니다.
신재동 선수는 암만 해도 키가 작으니까 될 수 있으면 붙어서 잡아 넘기려고 할 것이고요. 우리 김정수 선수는 좀 키가 있기 때문에 거리를 두면서 발로 차서 지금 상대를 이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몸통 가격이나 뒤통수를 공격하는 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자, 걸렸습니다. 아, 네. 신재동 선수! 일 경기에 이어서 또 낚시거리로 승리를 가져가네요. 신재동 선수 대 이영록 선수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신재동 선수가 신장이 조금 작기 때문에 지금, 어, 홍팀 선수들이 윗발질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야, 후려차기로 이영록 선수 승리! 이경훈 선수 대 이영록 선수! 자, 이영록 선수가 이번에도 선전해줄 수 있을지. 어, 아, 굉장히 이빨질이 위력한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아주 발길질 좋은데요. 그런데 이제 발길, 어, 발로 얼굴을 차는 것은 스치면 안 되고 발로, 발로 얼굴을 정확히 가격을 해야만 인정, 어, 승패가 인정이 됩니다.
아, 정 선수 절비 잡고 늘어지기로 자, 지금 경고를 먹었습니다. 경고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경훈 선수 경고 하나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 윗발질로 공격이 들어갔을 때 경기에 집중하고 있던 모든 선수들이 중단을 해야 합니다. 자, 다시 경기가 재개됐고요.
삼십이 합의한 결과에 예, 들어보겠습니다. 예, 발을 곧게 뻗어찬 걸로 돼서 이빨이 부러질 수가 있는 위험한 발차기였다. 그래서 승패를 인정하지 않고 계속 경기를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어, 이영록 선수 그러면 지금 경고를 하나 아, 받았고요. 자, 그러면 경고가 갔습니다. 자, 시간 제한은 오 분이고요.
자, 시간 제한은 오 분이고요. 자, 시간 제한은 오 분이고요.
네. 자, 이영록 선수의 승리. 네. 자, 청팀 이완 선수 대 이영록 선수. 이영록 선수가 멀리 선수들이랑 떨어진 상태에서 윗발질 공격을 상당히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지금 우리 이영 선수 발이 유연하고 아주 그 기술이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우리 발차기 잘하고 계속 발이 스쳐가지고 지금 어, 어, 승리를 못 얻고 있죠. 아주 아쉽습니다. 예.
자, 두 선수를 위해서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영록 선수가 백팔십 그 신장을 가지고 있는 장신의 선수이기 때문에 아, 지금 국민대 선수들이 조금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시 경기 재개됐습니다.
되치기로 이영록 선수 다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입니다. 아주 왕년에 한때 오빠들을 이끌고 다녔던 괴력이 살아있는데 과연 이제 학창시절에 있었던 힘이 아직도 남아있을지 이제는 나이가 있는 만큼 잘 안 될지 한번 우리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물러거라가 선언이 됐습니다. 아, 지금 어느 순간 지금 깃발이 역전이 됐습니다. 어, 홍팀이 상당히 초반에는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 지금 이영록 선수의 출전으로 아!
예, 장외라고 해서 다시 재경기 당했습니다.
네, 장외로 다시 재경기가 됐습니다. 이영록 선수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 자, 파이팅 하길 바라면서 이영록 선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예, 송명근 선수가 워낙 몰아붙이는 힘이 이제 세니까 힘은 좋은데 너무 밀어붙이니까 밖으로 밀려나가면서 넘어뜨리죠. 그래서 이겨도 넘어뜨려도 지금 승패 인정 못 받고 있습니다. 예, 역시 지금도 이렇게 장애에서 계속 이영록 선수는 지금 이미 두 명을 이겼기 때문에 많이 지금 지쳐있는 상태라서 초반같이 발길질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죠.
네. 자, 오늘 날씨가 조금 더운 관계로 선수들도 조금만 뛰어도 좀 많이 더 힘들어 보입니다. 평소보다. 자, 하지만!
자, 하지만! 자, 하지만!
나! 외발 쌍거리로 송명근 선수 승리! 별명이 산짐승이에요. 자, 어떤 짐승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실지. 아, 네!
어, 네! 어, 네!
우와! 오금제비로 여동현 선수 대단합니다. 자, 지금 여동현 선수. 자, 정 선수 경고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 경고는 어떤 경고인가요?
예, 너무 이제 시작하자마자 이, 이 경기라는 게 딱 시작을 하면 상대의 발을 툭 저기 차는 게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하는데 해봅시다 전에 하니까 예.
예. 대단합니다. 지금 힘 대 힘의 대결인데요. 우리 산짐승 여동현 선수 체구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큰 선수와 같이 지금 힘으로 맞대결하고 있는데, 예, 과연.
예, 과연. 예, 과연.
와, 오금제비로 여동현 선수 승리입니다. 아, 대단합니다.